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촬영되지 않았으면 믿기 힘든 역대급 순간들을 모아봤습니다. 더 좋은 영상을 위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남성이 스카이다이빙을 하며 정말 하늘 위를 걷고 있는데요. 이게 진짜 스카이워크죠. 여기는 라스베가스의 엠에스지 스피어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큰 구형 건물이며 십육만 개의 스피커가 있고 깨끗한 음질을 들을 수 있으며 모든 좌석이 포디 설비를 갖췄습니다. 그리고 진동과 바람, 향기 등 특수효과를 온몸으로 느끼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녀석은 진짜 코끼리로 보여요. 남성이 열심히 용접을 하고 있는데요.
¿Cómo hace para salir ahora?
뒷일을 생각 안 했네요. 그래서 어떻게 나올 건데? 급하게 야외 화장실에 왔는데 정말 믿기 힘든 걸 봤습니다. 바로 사슴인데요. 신기하게도 사슴이 휴지를 먹어치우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 꼼짝도 하지 않고 한 롤을 다 먹어치웠어요. 배고팠니? 물구나무 서기로 바벨을 한다면 믿을 수 있겠어요? 여성은 지금 남성 위에서 물구나무 서기로 바벨을 했습니다. 남성과 여성의 대단한 조합인데요. 정말 믿기 힘든 도전이었네요. 여성이 운동 도중 위기에 처했는데요. 다행히도 트레이너가 도움을 줄 수 있었네요. 무리한 운동은 위험에 빠질 수도 있다는 걸 명심해야겠네요. 커피 한 잔 어때? 염소와 사람의 밀기 대결이 한창인데요. 세기의 대결입니다. 과연 누가 이길까요?
많은 양의 짐을 트랙터로 무리하게 끌고 가다가 낭패를 봤는데요. 곡식이 우르 쏟아져 버립니다. 일이 더 늘었네. 이 영상은 천구백 년부터 현재까지의 서서히 변화된 모습인데요. 남성의 긴 머리 헤어스타일 변화가 인상적이네요. 마치 둘이 짠 것처럼 거의 동시에 의자를 빼고 앉는데요. 모자가 생각이 같았던 모양이죠. 남성은 억울한 표정입니다. 이 할머니는 무려 백네 살입니다. 스카이다이빙에 도전하는데요. 세계 기록이지만 기록보다는 도전 자체를 즐거워하시네요. 백 살 때 처음 스카이다이빙을 탔다고 하죠. 정말 역대급 강심장을 가지셨네요. 이 사람은 고양이의 혀를 내밀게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빗으로 정말 가능하네요. 이 녀석만 그런 거겠죠? 이곳은 아이플라이라고 하는 최첨단 실내 수직 스카이다이빙 시설인데요. 시범을 보이는 사람의 동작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완전 초고수급인데요. 어떻게 저런 동작이 가능한지 정말 신기하네요. 끝까지 보실까요?
What keeps you up at night, yeah? Make all the demons quiet, yeah. We were built to thrive, yeah. I think that we've all had enough.
물병이 안 따지자 남성에게 사소한 부탁을 하는데요.
그만 오해가 생기고 맙니다. 난처하네요. 남성이 커피를 내려 먹으려 하고 있는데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연이어 터져버립니다. 웃겨서 말이 안 나오는군요. 남성이 개와 술래잡기를 하고 있는데요. 개가 술래고 남성이 도망갑니다. 빙글빙글 돌면서 피했지만 딱 걸리고 맙니다. 내가 네 머리 위에 있다. 한 남성이 수동지게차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위에 있는 팔레트를 빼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천천히 조심스럽게 밀어넣는데요. 저런, 구멍을 잘 찾았어야지. 너는 걸렀다. 여성이 익사이팅 스포츠를 즐기다가 그만 발이 빠지고 말았는데요. 고소공포증이 있으면서 무리하게 도전해버렸네요. 이런 운동은 이번 생에는 이번이 끝이다. 당황스럽게도 무단횡단으로 오토바이가 넘어졌는데 당당하게 가버리는 아줌마네요. 정말 믿기지 않는 행동을 합니다. 어떻게 저럴 수가. 우리 주변에서는 생각지도 못한 골 때리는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눈으로 보고서야 저런 일도 있는구나 하는 거죠. 놀랍죠? 웅덩이 한가운데에 차량과 여성이 갇혀 있습니다. 무리하게 건너다가 사고를 당한 것 같은데요. 남성의 도움으로 무사히 빠져나오긴 했는데 슬픈 현실이네요. 내 차 어쩔.
He's quick.
도로에서 우연히 만난 정체불명의 전동을 타는 남자인데요. 속도도 빠르지만 인도 위를 넘나들며 자유자재로 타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데요. 위험한 행동이지만 잘 타는 건 인정해줘야겠네요. 아이의 행동이 무척 행복해 보이는데요. 강아지 녀석도 좋아하는 눈치입니다. 이 영상으로 잠시라도 힐링을 가지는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찍히지 않았으면 믿기 힘든 일이 벌어지는데요. 엄청 높은 곳에서 의자를 냅다 던져버리는데 정말 놀랍네요. 남성이 엄청 불안한 자세로 액체가 든 구조물을 옮기는데요. 저런, 엎어질 줄 알았다. 하지만 이 사람의 행동이 더욱 역대급입니다. 뭐 하자는 거. 개 한 마리가 남성에게로 천천히 다가오고 있는데요. 남성은 별 신경 쓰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개가 남성에게 찜을 해버리는데요. 넌 내 거야. 파. 남성은 코너킥을 보지도 않고 쳐버렸습니다. 절박한 심정으로 도박을 한 건데요. 결과는 골이었습니다. 대박이네요. 차 놓고도 믿기지가 않은 눈치죠. 밤새 내린 눈을 남성들이 툴툴거리며 치우고 있습니다. 저렇게 삽으로 퍼날라서는 오늘 내로는 못 치울 것 같은데요. 원치 않는 선물이 또 도착해버리네요. 좆됐다. 주차장 앞인데요. 눈으로 보고도 말도 안 되는 사고가 일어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기억에 남는 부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댓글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의 반응을 확인하는 것도 흥미롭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